어, 어, 월가의 영웅하고 그 다음에 이 책도 너무 좋지.
어, 골랐어, 이모. 이건 뭐야?
이거는 하워드 막스가 쓴 건데 투자에 대한 생각이라고.
응.
하워드 막스가 요새 좀 잘 못하긴 하는데 그래도 워낙 베이스가 좋은 사람이니까. 그 다음에 현명한 투자자. 아, 이거는 근데 너무 어렵겠다. 안 되겠다. 지금 수준에는 안 돼. 아, 중국 버전이 있어. 아, 참, 여기 이 친구는 중국 제자야. 근데 중국에서 와서 이제 미국 투자 공부하고 싶다 그래서 필요한 책 좀 사주려고 데려왔어.
어, 안녕하세요.
음.
아, 그래서 책을 골라주시는 거구나.
음. 그래서 일단, 어, 일단 여기서 두 개 고르고 내가 읽어본 거로 주자.
오, 투자에 관한 책.
그 다음에 비트코인. 비트코인에 대해서 이해는 해? 비트코인 뭔지 알고 막 이런 거 다 해?
대략적인 알아요.
대략적인 건 알아?
더 공부해야 돼요.
그래, 그래도 오템이 쉽게 낫겠다. 자, 이걸로 하고요. 나는 의외로 차트하고 이런 거는 안 해요.
음, 음,
단기 투자에 도움이 되긴 하는데 이걸 잘못 이해하면 장기 투자도 이렇게 할 수가 있어서 차트 책이 공부할 필요는 있어 보이는데 이걸 의지하면 안 돼 갖고 그래도 하나 차트에 대한 간단한 책이 있으면 좋은데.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최소한 저항선, 저지선 뭐 이런 거 보는 책은 하나 필요하긴 한데 여기는 없다.
아, 저, 저도 봐야 되네요. <laughs> 불편하시죠?
아니요.
죄송해요.
한국에서 이런 거 본
아,
스테이블 코인 거를 하나 사고 싶은데 이게 나도 이거를 책으로 읽은 적은 없어서.
이모부가 이모부가 사는 거야, 그거는?
아니, 아니,
아, 저 안 읽은 거 사는 줄 알았어요.
어. 이런 책도 있습니다.
아, <laughs> 베스트셀러인가요, 지금?
네.
어, 아직도 베스트셀러야.
그리고 이런 책도 있습니다.
와, 돈의 속성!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그래요?
어머,
책 사러 왔어요? 음. 아, 이거 사줘야 돼. 이것도 사야 돼.
<laughs> 책 진짜 많다.
여기는 없다, 이제. 혹시 중국에 이 책 있나 한번 볼래? 일론 머스크 전기.
네.
이거를 중국어로 있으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는데. 어, 이것도 살까?
네.
어, 사자.
나는 어떤 사람을 이해할 때 제일 먼저 하는 게 이 사람에 관련된 전기가 있나 보거든. 근데 이제 이거를 읽으면 그래도 여기서 있는 정보가 가장 좋으니까 여기서부터 이 사람을 이해하기가 제일 쉬워서 항상 이렇게 읽어본다고. 사장이 쓴 책이 있거나 그 사장에 대해서 쓴 책들을 먼저 보는 거야. 그래야지 그 회사를 이해하기 되게 좋으니까. 실제로 이 책을 보면 일론 머스크가 어떻게 회사를 운영하는지가 너무 잘 보이니까 투자할 때 도움이 된다.
본인이 써야지 다 보는 거예요?
아니, 근데 전기는 보통 본인이 안 써.
아, 아.
되게 가까운 게 접근이 가능한 어떤 기자들이 주로 써. 보-, 직접 본인이 쓰는 책은 생각보다 유명한 사람들은 없어.
아,
전기라 그러면 자기 이야기이긴 한데 대부분 옆에서 기자들이 써주는 거야.
네.
그래도 그게 어쨌든 다른 사람보다는 정확하지.
네.
저쪽 경제 쪽 한번 가봅시다.
네.
무겁겠다 저기. <laughs>
주세요. 좀만 주세요.
운동하니까 괜찮아요?
아. <laughs> 어, 어, 이모부.
응?
저거 한 번만.
아, 이거? 이제 십삼이야? 아니, 됐어요.
아직도 근데 베스트셀러예요. 와우.
어, 이 책 궁금하긴 하네. 나도 읽어보질 않았는데. 오케이. 그러게, 여기서는 모르겠다.
선생님, 책 고를 때, 아, 한 번도 안 보는 책을 보잖아요.
네. 네. 어, 어.
그러면 뭘로 보고 골라요?
예를 들면 이 책을 처음 봤다고 치면 <laughs> 되게 웃긴.
네.
일단 골라.
아, 일단 골라요.
그런데 가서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안 읽어.
<laughs>
그 정도 돈은 있어.
아니, 제,
<laughs>
아, 저는 평상시 책 고르는데 가끔씩 뭐 이상한 책을 골라가지고 그거 보고, 아이, 내가 왜 고르는 눈이 없지?
어. 아, 그러면 안 읽어, 나.
라고 생각해서, 아, 아.
아니야, 그러니까 나도 그런 경우 되게 많은데, 그러면 그냥 안 읽어 말지 뭐.
그 앞에만 읽고 안 읽어요?
어, 막상 읽으려고 그러면 내용이 별로인 책이 있거든?
음. 어.
사람들은 어쨌든 책을 경외심을 갖고 본다고.
음.
책이라는 것 때문에. 그래서 책을 사면 무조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야 된다고 생각을 한다고.
음. 어, 맞아.
그런 경향이 있잖아.
음.
그래서 괜히 문자 막 내 머릿속에 들어오지 않는데도 막 계속 읽어본다고.
음.
그냥 읽었는데 내용이 안에 충실하지 않던거나 좀 이상하거나 그러면 그냥 읽다가 치워버려.
읽고 별로면. <laughs> 다른 사람 주나요?
다른 사람도 안 주죠. 그러니까. 버리지는 않는데 그래도 뭐 따, 어. 딴 거 읽으면 되지. 그 정도는 벌지 않아. <laughs> 아, 그리고 참, 어, 아까 저기 하나 우리 여기다 들고 다니겠다.
아니, 네. 음, 몰라. 근데 그, 제가 이거 아니요, 선생님 책이 있어서 사인 받아야 되나요?
내가, 내가 들을게. 응. 아, 예.
책 집에 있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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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네, 감사합니다.
예. 여기에 이 책이 있어. 코스텔로니치라고. 이건 일, 이, 삼 다 읽어야 돼. 이게 거의, 거의 베이스 기본 같은 거라서. 어. 에, 안녕하세요. <laughs> 어, 책 읽으러 왔어요?
어, 한 번만 찍어도 될까요? 아, 아, 삼 권까지.
일, 이, 삼.
네. 감사합니다.
대충 산 거 같다? 아, 차트 책이 하나 있으면 좋겠는데 차트를 나도 모르서 적당한 차트 책을 못 보겠네.
음. 이모부도 차트 관련해서 살려고?
아니, 이거 어, 미미 지금 볼 수 있는 책 중에 차트가 하나 있으면 좋겠는데 진짜 심플한 차트 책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조금 그렇진 않은 것 같아.
아, 사드리려고. 음.
그러니까 차트는 이해는 해야 되거든. 그걸 투자의 툴로 쓰지는 않는데 차트 자체는 이해할 수는 있거든. 이티에프는 뭔지 알아? 이티에프도 살볼만한 건데 내가 이티에프 투자를 잘 안 하니까 안전한 거, 여러 주식을 묶어 놓은 거 잘 찾으면 도움이 될 것 같긴 한데, 이거 완전 유명한 책이잖아. 중국 사람이 쓴 책, 한일전쟁.
오.
왕양. 어, 엄청 유명했었어요. 미국하고 중국하고 어떻게 돈 갖고 전쟁하는 거. 아, 그런 책이 있었으면 좋겠다. 야후 파이낸스를 이용하는 법을 가르쳐주는 책이, 그러니까 야후 파이낸스 사이트를 이해하고 공부할 수 있는 책이 하나 있으면 참 좋겠다.
이용하는 거?
여기는 물론 없지만.
서점은 한 달에 한 번, 아, 한 달에 몇 번 와, 이모부?
한 달에 몇 번? 일주일에 한 번씩 오는 것 같은데? 너는 몇 번 와?
난 이모부만 <laughs> 있을 때 이모부랑.
그러니까 너 나올 때만 오잖아.
어. 자주 올라고요.
이모는 책 한 달에 한 사오십 권 사. 근데 그거 다 읽는 건 아니지.
와.
아까 얘기한 대로 다 읽는 건 아니고 그 중에 관심 없는 건 다 안 읽어버려. 아, 이게 약간 그런, 그런 책 없나? 혹시 있을까? 미국 주식 무작정 따라하기 뭐 이런 책 없을까?
어, 있을 것 같은데? 어, 이모부. 이거 무작정 따라하기.
음. 이거, 아, 그래, 이거 괜찮겠다. 그래, 이거, 이거 괜찮다. 와, 무겁겠다. 이거,
<laughs>
이거 어떻게 가지고 와?
짐 어떻게
일단 이거부터 읽자.
네.
그러면